자, 이번 시간은 곡선의 접선과 미분에 대해서 뭐 도함수를 배웠으니까 이제 도함수에 대한 부분을 이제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고요. 내용은 수투 내용과 동일하다라는 것. 그래서 문제 풀이를 좀 바로 해볼 수 있겠다, 우리는. 자, 칠 다시 일 번 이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위에 점 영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수투랑 다른 점은 이제 그런 점이 있죠. 어떤 점이 있냐면 어떤 함수가 있었을 때 에프엑스가 있었는데 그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었다. 이때 여기에 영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자 함이라고 얘기한다면 수투에서는 이런 거였죠. 얘만 좀 필요했던 거거든요. x가 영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여서 얘만 필요해서 얘를 갖다가 우리가 미분을 해주게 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이엑스 빼기 사가 됐던 거고, 이 도함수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기울기 마이너스 사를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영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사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요번에 나오는 이제 미적분에 나오는 함수들을 보시게 되면 y라는 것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얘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x가 영일 때 그리고 y가 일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한다. 요런 차이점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대입하고 여기는 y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지금 여기 있는 식에는 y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쟤는 딱히 필요한 친구가 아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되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 여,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구하고자 함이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미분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다시 여기서 이제 미분을 해야 되는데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곱의 미분법에 의해서 요 앞에 거를 미분해야 되는 상황. 하지만 얘는 x에 대해서는 미분이 불가능한 상황. 따라서 쟤를 y에 대해서 미분을 할 예정. 그래서 이와이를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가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내버려 두니까 exponential x 그대로 나와야 되겠고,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미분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dy over dx가 붙을 예정이 되겠고요. 거기에 exponential의 x승은 그대로 붙어야 된다 라는 얘기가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앞에 거 내버려 두고 뒤에 거 미분해야 되겠죠. 곱미분법. 그래서 앞에 거 내버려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exponential의 x승이 될 예정. 플러스 y의 세제곱 역시 x에 대해서 미분이 불가능하므로 y에 대해서 한 번 미분을 해주고 x에 대해서 미분이 안 되었기 때문에 dy over dx가 붙는다라는 사실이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삼을 미분하면 영이 되어진다. 자, 이제 여기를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는데 정리를 해주게 되면요. 삼와이제곱 더하기 이에 dy over dx로 묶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니네요. 이가 아니라 이 exponential의 x승이 되겠네. 자, 요렇게 묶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그대로 내버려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미, 저기 넘겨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의 exponential의 x승 이렇게 되어질 겁니다. 자, 이제 dy over dx 이게 도함수죠. 그럼 양변 얘로 나눠주시게 되면 얘가 삼 와이 제곱 더하기 이 exponential의 x승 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의 exponential의 x승이 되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도함수를 구한 모습이에요. 여기, 여기까지가. 근데 우리는 여기서는 이건 이제 완전 기본 문제이기 때문에 x가 영일 때 y가 일일 때 그냥 정리하는 방법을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한다라고 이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린 거고, 실질적으로 여기다 그냥 대입만 하시면 되죠. 영하고 일을 대입만 해주시면은 어, 다, 답은 간단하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x에다 영 대입하면 영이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두 배의 dy over dx는 그대로 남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y에다 일을 대입해주고 x에다 영을 대입해주게 되면 이가 되어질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그 다음에 y에다가 일 대입해주시게 되면 dy over dx가 나오게 되어진다. 따라서 얘가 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dy over dx에 어, 일 dy over dx니까 삼 dy over dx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양변 삼으로 나눠주시게 되면 dy over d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어지겠죠. 자, 칠 다시 일 번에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ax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b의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x가 영일 때 y가 일일 때의 접선의 방정식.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함수를 우리가 미분할 예정. 역시나 여기에서도 얘에 대한 얘기가 되겠는데 얘는 미분해봤자 어차피 일에 dy over dx가 돼요. 그래서 dy over dx 좌변 미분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변 미분하면 ax 미분하면 a가 되어지겠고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플러스 b는 미분해봤자 그게 그거일 테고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도함수가 나왔고 x가 영일 때의 기울기니까 x에다 영 대입하면 기울기가 나오게 되겠죠. 이 도함수 x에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얼마가 나오게 되냐면 어, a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a가 되는 상태가 되어졌겠죠. 자, 여기까지 한 가지. 그 다음에 영 콤마 일을 얘가 지나게 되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겠죠. 따라서 일은 영 대입해주게 되면 일 플러스 b가 되어집니다. 따라서 b는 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접선 기울기가 a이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가 이죠. 그러니까 a가 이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어지겠고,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은 요 접선도 지나는 점이기 때문에 얘를 대입해도 성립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으니까 따라서 c의 값은 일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 이런 얘기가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상식에 있어서 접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가장 기초적인 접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기초 접선. 근데 너무나도 많이 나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기초적인 얘기만 나올 거라고요. 심화된 얘기를 나오면 어린이들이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여기는 다 기초적인 얘기만 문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기초 접선을 배우고 나면 어차피 여기서도 많이 응용이 되고 막 다르게 나오는 게 아니라 분명히 또 문제 보시다 보면 기초 접선 얘기를 되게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딱 그냥 알고 계시는 게 좋지 않겠냐 라는 얘기가 되어져요. 그래서 요것도 반드시 암기가 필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자, 어떤 얘기가 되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이렇게 된 지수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된 지수함수 이 친구를 갖다가 내가 exponential의 x승이라는 함수라고 치자. 그러면은 여기의 좌표는 일이 되어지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어떤 점이 있어요. t점이 있었다라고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에 점 t라는 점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여기 t, 여기는 exponential의 t승이 될 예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얘는 t, exponential의 t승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점에서의 접선에 대해서, 근데 그 접선이 좀 특별히 원점을 지나. 그래서 원점을 지나면서 저기에 접하는 이러한 접선이 하나가 생겼다라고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가 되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함인데, 가로의 길이가 지금 현재 t인 상황, 세로의 길이가 exponential의 t승인 상황이 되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기울기라는 부분이 t분의 exponential의 t승이 되어져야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미분의 입장에서 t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예요. exponential x승인데요. 자, 다시 y는 exponential x승인데 얘의 도함수를 구해보면 dy over dx는 exponential의 x가 되어집니다. x가 t일 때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exponential의 t승이 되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랑 이 친구 둘이 같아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t분의 exponential의 t승과 exponential의 t승은 당연히 같아야 함. 따라서 얘가 성립하기 위해선 t값은 반드시 얼마여야 되냐면 일이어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여기에 값이 일이 되어지니까 일, exponential이 되겠죠. 그래서 접점이, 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하여서 접점의 좌표가 일, exponential이 된다라는 사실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다시 exponential의 x승에 대한 어떠한 원점을 통과하는 접선에 대한 얘기예요.
exponential의 x승에 대한 저 함수에 대한 수많은 접선 중에서 하필이면 원점을 통과하는 그러한 접선의 접점의 좌표가 일 exponential로 고정되어 있다는 사실 반드시 암기를 해두셔야 한다라는 얘기가 되어지겠고요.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로그 함수로 가져와도 똑같아요. 엘엔이라는 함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엘엔이라는 함수가 있게 되면 어, 우리가 exponential의 x승의 역함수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엘엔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지나갔다고 쳐보자. 로그 함수니까 이런 모습이 되어지겠고요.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일이 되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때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원점을 통과하는 접선이 있었다라고 한번 쳐보자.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원점을 통과하는 접선이 이렇게 있었다라고 하면 이 점의 좌표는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exponential 컴마 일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원점을 통과하는 접선이 오게 되면 이 점의 좌표는 exponential 컴마 일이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은 이 친구와 이 친구와의 관계가 역함수 관계에 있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에서의 접선, 이 접선과 요 접선이죠. 요 접선과 요 접선 사이의 관계도 당연히 역함수 관계에 놓여 있게 되므로 접점의 관계 역시 역함수 관계에 놓여 있게 돼서 여기에서의 접점, 접점이 일, exponential이었다면 여기서의 접점은 exponential, 일이 되어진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일이 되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상식에 대한 접, 상식 접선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그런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어져요. 자, 그래서 자, 기본 문제 칠 다시 이 번은요. 이제 아까 이제 방금 전에 했던 그 얘기와 그 다음에 수투에서 했던 그 얘기가 이제 어, 합쳐진 얘기가 되어질 거예요. 우리가 수투에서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곡선과 곡선이 접했어요 라는 테마라는 게 있었어요. 곡선과 곡선이 접했다. 이 테마가 있었어요. 곡선이 곡선, 곡선이 곡선과 접했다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공통 접선이 존재함을 의미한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주시도록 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뭐 이런 얘기였죠. 여기에 에프엑스가 있었고 여기에 이렇게 지엑스가 이렇게 있었다. 그러면은 그 점에서 접점에서의 공통 접선이 존재하게 되어 있어서 요 점을 내가 t라고 잡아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에프티의 값과 지티의 값, 함수값이 똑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t라는 점에서의 미분계수와 t라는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서로 또 같아야 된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요 내용과 그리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상식의 접선과 같은 얘기가 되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 아니 같은 얘기가 아니라 그거를 이제 결합한 얘기가 되어질 거예요. y는 에이엑스라는 것이 에이엑스의 제곱이란 곡선이 이렇게 있었고 엘엔엑스가 이렇게 지나갔다. 근데 얘네 둘이 뭐 했단 얘기냐면 접했어요 라는 얘기가 되어지겠죠. 그러면은 그 접했을 때 뭐가 되어지냐면 공통접선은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 있을 거야 라는 얘기가 되어지겠고요. 그 접점을 내가 뭐라고 하냐면 t라고 이렇게 잡아놨을 때 얘는 얘를 미분하게 되면 얘의 기울기는 이에이티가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한 다음에 t를 대입하게 되면 기울기가 t분의 일이 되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와 이 친구는 당연히 같아야 하겠죠. 그래서 이에이티는 t분의 일과 같아진다라는 한 가지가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t라는 점에서의 함수값도 똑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티의 제곱과 엘엔티의 값이 똑같아야 된다라고 우리는 또 생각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요것만 이제 해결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 그래서 이때의 값을 한번 구해보게 되면 뭐 얘를 가-, 얘를 풀어주실 수 있겠죠. 양변에 t를 곱해서 나눠주시고 막 이렇게 뭐를 하면 이 뭐가 나오겠죠. 네, 뭐 어떤 점에서 접할 텐데 어, 이거 위에 거랑은 위에 내용하고 위에 상식 접선하고는 또 상관이 없겠다. 예, 원점을 통과하는 직선이 아닐 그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뭐 그 내용은 아니고 그냥 이 두 식만 연립해서 풀어주시면 되는 일이 되어지겠죠. 이 두 식만 풀어주시면, 예, 연립해서 풀어주시면 되는 일이 되어질 거다. 이런 얘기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얘만 연립해서 우리가 풀어주도록 하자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또 이거 연립하라 그러면 또 못하는 친구들도 또 있을 거예요. 예, 뭐 어떻게 연립하지? 뭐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서 마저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변에 t 곱해주시면 이에이티의 제곱은 일이 되어집니다. 따라서 에이티의 제곱은 이분의 일이 되어집니다. 그럼 에이티의 제곱 대신에 이분의 일을 쓸 수 있겠죠. 그럼 엘엔티가 이분의 일이 되어집니다. 따라서 그때의 t값은 exponential의 이분의 일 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t는 루트 exponential이 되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어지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루트 exponential이 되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얘를 갖다가 이제 대입만 해주시게 되면 음, 간단하게 a 값을 구할 수 있겠죠. t 값에 대입하면, 그래서 루트 exponential 여기다 대입해주면은 a의 exponential이 이분의 일이 되어지니까 a의 값은 이 exponential 분의 일이 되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a 값을 구하는 모습. 상수 a 값을 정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a 값을 잘 정하고 문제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기본 문제 칠 다시 삼 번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접선에 대한 얘기, 접선과 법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법선에 대해서 이제 또 법선은 어떤 거였냐면요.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에 곡선에 접하는 접선이 이렇게 지나갔을 때 그때 이 접점에서 접선과 수직이 되는 이러한 선, 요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부르는 이름을 뭐라고 불렀냐면 법선이다, 이렇게 불렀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선은 어 여기서 만들어지는 여기까지 이런 원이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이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원의 중심을 반드시 통과하게 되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뭐 그런 건 일단 내버려 두고 요런 선을 우리는 법선이라고 불러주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일단 먼저 구해야 되는 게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수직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법선의 기울기도 구해낼 수 있고, 따라서 이 접점을 통해서 우리는 구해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xlnx 플러스 사엑스라는 곡선이 어떻게 생긴지는 모르겠으나 여기에 xlnx 플러스 사엑스라는 곡선이 있었다 쳐보자. 자, 그때 일 콤마 사에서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함수값이 사인 상태에서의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함. 그럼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우리는 y는 xlnx 플러스 사엑스를 미분할 예정. 자, 좌변 미분하면 dy over dx가 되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미분해주면 xlnx 미분하게 되면 lnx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lnx 플러스 얼마가 되냐면 일이 되어질 겁니다. 다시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날라가고요. 뒤에 거 내버려 두겠죠. 그 다음에 앞에 거 내버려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일이 되어집니다. 다시 앞에 거 내버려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되어지니까 일이 되어지겠고요. 사엑스 미분하면 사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도함수가 lnx 플러스 일 더하기 사니까 오가 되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일에서의 기울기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에서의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x에다 일 대입하면 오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가 되냐면 오가 될 예정. 그러면 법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될 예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자, 접선 방정식을 구해주게 되면요. 얘에 대한 방정식은 기울기가 오이면서 일 콤마 사라는 점을 통과하기 때문에 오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요. 법선의 방정식을 구해보게 되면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면서 똑같이 일 콤마 사를 지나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가 된다는 사실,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습니다. 역시나 뭐 내용 다 똑같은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투 내용하고 정확히 다 동일한 내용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문제도 다 똑같이 풀어주시면 되겠고.
자, 기본 문제 칠 다시 육 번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똑같은 식이 나와서 반가워서 한번 다시 해보려고요. 자, 얘를 갖다가 얘한테 접하면서 얘한테 평행한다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사인 걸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접선인데 기울기가 사가 나오는 그러한 접선에 대한 얘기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우리는 미분할 예정. 따라서 쟤를 미분을 해주게 되면 dy over dx는 ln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되어집니다. 따라서 플러스 삼이 될 예정. 이때 이 접선의 기울기가 사가 나오려면 x가 얼마여야 되나요? 라는 얘기가 되니까 그러면은 그때의 x의 값은 exponential이 돼야 됩니다. 라는 얘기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exponential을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볼 수 있겠죠. exponential 대입하면 삼 exponential이 되어지겠네요. 따라서 접점이 exponential 컴마 삼 exponential이 되어질 겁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사이면서 exponential 컴마 삼 exponential을 지나기 때문에 그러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사에 x 마이너스 exponential 플러스 삼 exponential이 되어지겠죠. 따라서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exponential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접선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어집니다.